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는 김박사의 농약 이야기, 김박사 농약 도매상사 대표 김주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의 농약 이야기, 김박사 농약 도매상사 대표 김주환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내용은 기비 프로그램 바짝만이죠. 어, 농사는 바짝만, 기비, 그리고 정식, 뭐 생육, 뭐 이렇게 이어져 나가겠죠. 그래서 바짝만이 기비가 첫 시작이다. 그럼 첫 시작을 어떻게 하는 게 좋고, 꼭 필요한 것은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고 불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꼭 필요한 것만 추려서, 간추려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짓는 목적은 소득을 높이는 게 농사의 목적입니다. 소득을 높이려면 당연히 고품질의 농산물이 생산이 되어야 될 것이고, 경영비가 작게 되는 것이, 그래서 이 개입이 전체적인 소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되 경영비는 적게 될 수 있는, 작게 될 수 있는 방법을 늘 저희가 김박사 농약 이야기에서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짝만 하는데 어떠한 부분이 필요하고, 바짝만 하는데 최소한으로 꼭 필요한 거, 불필요한 거 구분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짝만 기비의 핵심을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짝만에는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내 땅의 토양에 유기물의 함량이 많냐 적냐입니다. 이 유기물의 공급을 위해서 퇴비를 흔치시기도 하고 유기물 비료를 흔치시기도 하잖아요. 그죠? 유기질 비료 같은 고급의 유기물 비료를 흔치시기도 하죠. 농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유기물의 공급을 어떻게 할 것인가? 관행적인 퇴비를 쓰실 것인가? 아니면은 뭐 저희가 권장하는 효소 유기물 비료인 비나스 키쏘를 쓸 것인가? 그리고 특히 과채류 같은 경우에, 과채류 같은 경우에는 초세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잎의 크기가 작고 많을수록 고품질의 농산물이 많이 생산됩니다. 그래서 초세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초세 조절은 어떻게 할 것인가? 기비로 할 것인가? 추비로 할 것인가? 근데 추비에는 잘 안 돼요. 뒤에서 설명하시겠지만. 그래서 초세 조절을 하는 게 어떤 걸 사용하실 것인가? 이 두 가지가 사실은 핵심입니다. 이 두 가지가 비료적인 부분에서는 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기후의 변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병해충의 증가, 바이러스의 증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것인가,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바짝만 할 때 들어가는 요즘 많아지고 있는 토양 병해충 있죠, 그죠? 균핵병이라든지 푸사리움균이라든지 시들음병균이라든지 이러한 균들을 어떻게 사멸할 것인가. 그리고 해충, 선충이라든지 뿌리응애라든지 이게 다죠, 그죠? 이게 바짝만 할 때 필요한 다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면, 바짝만 할 때 필요한 것은 크게 비료적인 부분에서는 내 땅의 유기물의 공급을 어떤 걸로 할 것인가, 그리고 초세 조절 등 식물체마다 필요한 중요한 부분, 어, 내 땅은 모래땅이기 때문에 초세 조절에 굉장히 취약하다. 내 토양에 내 작물에 맞는 취약한 부분, 잘 조절이 안 되는 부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두 개가 비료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농약적인 부분은 어, 내 땅에 어, 존재하고 있는 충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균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바이러스 등 이런 부분은 추비적으로 정식이 되고 난 다음에 추비적으로 할 것인가, 땅 밑에 토양에 기비 때 할 것인가, 요 부분을 결정 지으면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바짝만을 필요한 거는 이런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 어떤 것은 바짝만에 반드시 넣어야 되고 어떤 것은 추비로 관리하는 게 좋고, 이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서 바짝만 할 때 필요한 부분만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제가 우리 토양의 유기물이 굉장히 중요한데 유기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예전에는 보통은 관행적인 퇴비를 사용하였습니다. 그죠? 어, 포대기 퇴비라든지 보조 퇴비라 그러죠. 근데 뉴스 자료 같은 데 보면 불량 퇴비 집중 단속, 미부숙 퇴비 농경지 살포, 미부숙 퇴비, 전부 미부숙 퇴비라든지 불량 퇴비에 대한 언론의 보도도 많았습니다. 결국 퇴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퇴비가 일시에 농가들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일시에 공급되다 보니까 사실은, 사실은 부숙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떴는 잘 발효된 퇴비는 좋은 게 맞습니다. 잘 발효된 퇴비는 좋은 게 맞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발효가 잘 되지 않은 퇴비는, 미부숙 퇴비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나타내잖아요. 완전히 발효된, 완벽하게 발효된 비나스 키쏘 같은 발효 유기물 비료를 사용할 것인가 라는 부분을 농가분들께서 고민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미부숙 퇴비라든지 불량 퇴비 등이 사용이 되는 것보다는 완전 발효된 효소 발효 비료 같은 게 사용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고, 그래서 퇴비를 사용하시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퇴비를 사용하실 거면 반드시 발효가 잘 된 부숙 퇴비를 사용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기물이 뭐냐? 이 그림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희가 유기물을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땅속 뿌리 근부, 그러니까 땅속에 존재하는, 토양에 존재하는 유기물이 왜 중요한가? 유기물은 좋은 양분을 자기가 안아서 식물체에 공급해주는 공급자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 유기물이 미생물에 의해서 발효되면서 토양의 지온을 높여주어서 뿌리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리고 당연히 유기물이 토양의 미생물과 결합하고 하면서 토양을 개선해준다. 좋은 방향으로. 그리고 수분을 일반 토양보다 유기물이 조금은 더 많이 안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비료 및 수분의 용탈을 방지한다. 그리고 미생물의 활동을 돕는다. 이렇게 하면서 유기물이 높은 토양은 그 토양에 심겨지는 식물의 뿌리를 강건하게 해주고, 식물의 뿌리가 강건해지면서 전체적인 식물체의 성장을 도와주는, 개화를 도와주고 많은 수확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유기물이 하는 역할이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전에 알아본 토양 유기물의 효과를 한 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양에는 토양 삼상이라 해서 고상, 토양이죠, 그죠? 흙, 고상과 액상, 그리고 기상, 공기, 액상은 물, 고상은 흙, 이 세 가지를 토양 삼상이라 합니다. 여기에 플러스 유기물이 들어가지는 겁니다. 이 세 개를 고상, 액상, 기상을 윤활유처럼 이어지게 만드는 게 유기물이다. 그래서 토양에는 흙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고 공기도 있어야 되지만 유기물이 반드시 필요한 하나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양 유기물의 존재를 내 토양에 유기물이 많도록 관리, 관리해야 되는 게 당연한 이유인 것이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기물의 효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기양분의 공급이라든지 양이온 치환 능력, 그러니까 토양 내에 있는 존재하고 있는 여러 물질을 식물체에 옮겨주는 공급자의 역할을 한다는 거, 그죠? 그리고 토양의 구조를 많이 보시죠. 호달 구조에서 떼알 구조로 바뀐다. 이런 그림 여러 가지 봤잖아요. 이러한 모든 부분에 토양 내에서 있는 모든 부분에 존재해지는 게 유기물의 역할이다. 그래서 유기물이 토양 내에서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림의 딱딱한 흙에서는 식물체가 초기에 뿌리 박기가 힘들고, 모래흙에서는 뿌리 박기는 쉬우나 옷자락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생육이 부드럽게 자라져서 문제고, 결국은 이게 유기물을 통해서 떼알 구조의 흙으로 바뀌어서 식물체가 성장이 좋다. 뭐 이게 자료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실제 농사 짓는데 유기물의 공급을 어떻게 하면 좋고 가장 효과적이고 비용이 적게 드는 방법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유기물에 대해서, 유기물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습니다. 농가분들께서도 유기물이 왜 중요한지는 압니다. 퇴비를 사용하실 것이냐, 입단화된 뿌리기 좋게 나와 있는 사료처럼 되는 걸 사용할 것이냐, 이게 구분이죠. 그럼 지금까지 유기물 퇴비를 대체한다고 나왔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온갖 말을 붙여도 전부 다 계분을 가공한 비료입니다. 그러한 계분 종류 한 가지에 다른 게 약간씩 첨가되어서 여러 가지 뭐 효과가 있는 양 그렇게 나온 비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퇴비보다는 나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퇴비 같은 경우에 발효가 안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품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성분을 말씀드립니다. 돈부에 계분하고 우분이 섞여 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돈부 플러스 뭐가 들어갔으면 효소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입자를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강하고 얇습니다. 이때껏 나와 있는 일반적인 계분들의 펠렛 형태의 비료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성분 함량비가 이 정도로 높습니다. 인산이 십일 퍼센트까지 나타나요. 이렇게 발효 유기물 비료에서 인산을 십일 퍼센트까지 뽑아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굉장히 인산의 함량이 높다. 그러면 뭐가 좋아집니까? 개화 발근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초세가 과분무하는 거를 퇴비를 안 쓰고 이 비나스 키수만 쓴다 하더라도 초세가 과분무하는 거를 막아주는 거죠. 농가분들이 퇴비를 사용하지 않고 이 비나스 키수를 사용했을 때의 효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약간 검출하는 기간에 따라서 약간의 수치 차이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인산 함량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개화와 발근이 굉장히 좋고 초세가 잎이 두껍고 단단하고 작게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미 제품의 결과가 나왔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된다 하는 거는 전체적인 수확량이 많을 때도 작물체의 힘을 유지시켜주는, 끈기 있게 유지시켜주는 능력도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나스 키소를 사용했을 때 토양 개선과 수분 용탈 방지, 미생물 활동 증가, 지온 상승 효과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여기서도 보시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비나스 키소의 입자가 아주 작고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단하게. 근데 일반적인 유박 비료라든지 계분 비료들을 보면 크고 흐물흐물해요. 근데 비나스 키소는 경도가 굉장히 강해요. 이럴 수 있는 이유가 효소를 통해 굉장히 고온으로, 고온으로 발효를 시키고 고온으로 건조를 시키고 압축시키기 때문에 이러한 이 정도의 입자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가스 피해라든지 그런 부분도 전혀 존재하지 않고 초기라든지 생육 중기, 후기까지도 끝까지 비분기가 유지되는 완효성의 효과를 나타낸다. 그래서 비나스 키소가 사용되면 이러한 역할을 한다. 가스 발생이 적고 안전하고 토양 지온이 상승하고 구조가 개선이 되고, 그리고 완효성인 유기물의 효과를 끝까지, 마지막 수확물 끝까지 효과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굉장히 많은 유익균을 넣었습니다. 효소를 통해서 넣었기 때문에 농가분들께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얘기할 거는 어 이제 우리가 유기물은 해결이 됐습니다. 유기물은 뭐로 키소로 해결이 됐는데, 그러면 과채류에서 제가 유기물을 중요하고 하나 초세 조절이 중요하다 그랬죠. 초세 조절이 왜 중요하냐면, 과채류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오이라든지 딸기라든지 뭐 수박이라든지 참외라든지 웃자람이 없어야 돼요. 지하부가 있고 지상부가 있으면 지상부에 웃자람이 없어야 지하부가 강건해집니다. 그래야 뿌리 알차게 좋고, 뿌리 알차게 좋아야 나중에 수확물이 열렸을 때 그 수확물을 받쳐주는 힘이 강하다. 그리고 웃자람이 없어야 잎이 과분모되지 않고, 잎이 과분모되지 않아야 통기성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지기 때문에 균핵병균이라든지 노균병, 흰가루병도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잎이 큰 거는 절대 좋은 게 아니다. 그러면 초기에 잎을 작게 해야 된다. 그러면 잎이 작으려면 언제 해야 됩니까? 이거를 기비에 관리하지 않고 추비에 관리하면 수분이 들어가야 되죠. 수분이 들어가는 순간에 잎이라든지 초세가 옷자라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비에 초세 조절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기비에 초세 조절을 하는데 뭐가 효과적이냐? 광물질입니다. 일본 내에서 생산되어서 일본에서 포장되어서 나오는 광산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일반 돌가루가 아니에요. 얘들이 입자가 단단하다가 마지막 수확할 때도 이 입자의 겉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가보면 안이 텅 비었어요. 퍼스러집니다. 꼭 골다공증 걸린 뼈처럼. 그러면 그 잡기 중에 여기에 있는 광물질이 계속 분해돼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뿌리 근부에서 작용을 하고 초세를 조절해준 물질을 계속 뽑아내어서 식물체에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야쿠시를 뿌려놓고 수분만 공급한다 하더라도 그 초세 조절 물질이 계속 나오면서 개화를 촉진시키고 뿌리 발근을 촉진시키거든요. 그래서 이 야쿠시라는 물질을 저희가 추천합니다. 반드시 사용해 보시면 반드시 효과가 나타납니다. 어, 야쿠시는 토양 입단을 조절하여 수공 및 기공, 그러니까 그 토양 내에 존재하는 기공과 수공을 조절해주고, 어, 천연 광물질이 계속 분비되면서 초세를 조절해주고, 수분을 열세 배, 일반 토양의 열세 배를 안았다가 식물체에 공급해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과분무가 아닌 개화를 촉진시켜주는 데 가고, 뿌리 병해를, 뿌리를 단단하게 하니까 병해를 예방해주고, 미량요소도 함유돼서 공급해주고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이 그 야쿠시의 주요 물질은 모모를라이트죠. 이 모모를라이트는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그 부피가, 부피가 일곱 배에서 열 배까지 팽창하는, 팽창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기공 및 수공을 조절해주고 식물체를 강건하게 자라는 데 해준다. 그리고 이게 의약품으로도 써요. 그리고 피부면 피부 보습제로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뿌리 내에 존재하면서 식물체를 강건하게 자라게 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량은 이렇습니다. 내 땅이, 내 땅이 사질토다, 모래땅이다. 이럴 때는 다섯 포, 이백 평에. 그렇지 않고 점질이나 이렇다 보면 두세 포. 이 비료라든지 이런 것도 토양에 따라서 가감을 하셔야 됩니다. 다 똑같이 세 포 넣겠다, 나 또 똑같이 나 다섯 포, 이게 아니고 내가 농사를 지어보니까 내 땅에 웃자람이 심하고 모래땅이 심한 것 같다. 이럴 때는 다섯 포 지시면 되고요. 아, 그렇지 않고 적정하게 되는데, 아, 조금 더 강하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두 포 내지 세 포를 얹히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과채류의 웃자람 방지는 기비에서 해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비에서 해결하려고 하면 돈도 더 많이 들고 더 힘들어요. 그래서 바짝 마실 때 반드시 야쿠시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기비에서 제가 말씀드린 유기물, 유기물 자 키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웃자람 방지 야쿠시 들어갔었죠. 그죠? 두 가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즘 미량요소 막 얘기 나오죠. 뭐 이런 거 그림도 보여주면서 한 가지 물질이 부족하면 나머지도 다 부족해지게 되니까 미량요소를 많이 쓰라. 쓰십시오. 쓰는 거 좋습니다. 좋지만은 반드시 써야 될 건 아닙니다. 이거는 미량요소는 미량만 있으면 되는 건데, 이 미량 또한 뭐 따라 이동됩니까? 수분 따라 이동됩니다. 비료 실컷 뿌려놓고 수분 못 째고 자를 거 겁나서 수분 못 째면은 효과 없는 거죠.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근데 수분을 공급 안 하는데 이게 올라가지겠습니까? 뿌려놓는다고 해서 올라가지겠습니까? 안 올라가지죠. 그래서 야쿠시가 먼저 들어가줘야 되는 거죠. 옷자람에 걱정이 없으니까 수분을 과하게 돼도 안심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가지로서 해결이 되고, 굳이 나는 또 미량요소 얹혀야 되겠다. 저희 김박사 농약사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량요소 같은 경우에 뭐 십 킬로그램에 일반적으로 삼만 오천 원에서만 이렇게 판매됩니다. 저희 지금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만 오천 원인데 이 또한, 이 또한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문의 주시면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마이크로 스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양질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미량요소가 저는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은, 아, 뭐 농사짓는데 얼룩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헌치면 나쁜 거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가성비 있는 걸 헌치시면 좋다. 그리고 추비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는 관리가 되기 때문에 하시고, 이 미량요소의 공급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수분의 공급입니다. 수분이 원활히 공급되어야 미량요소가 식물체 생육으로 올라가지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비에서 중요한 게 또 병해충이겠죠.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기비에서 비료적인 부분 말씀드렸어요. 유기물, 키쏘, 초세 조절 및 생육 개화 증진, 야쿠시. 그 다음에 미량요소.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세 가지가 다입니다. 세 가지 다고. 그러면 이 외에 이제 농약, 농약적인 부분은 병균에서는 균핵병, 역병, 노균, 흰가루, 시들음병입니다. 그리고 충에서는 선충, 진딧물, 응애, 뿌령애, 잡벌레겠죠. 자, 균핵병, 토양병입니다. 기비에 활용해 주셔야 돼요. 역병, 노균병, 추비로도 가능합니다. 흰가루병, 추비로도 가능합니다. 시들음병, 푸사리움균, 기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선충, 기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기비에 선충, 시들음병, 푸사리움균, 균핵병 이 세 가지 뭘 해결된다 그랬습니까? 벨룸이죠. 벨룸 무조건 쓰십시오. 저희도 벨룸 팔면 마진 없어요. 그래서 농약방에서 권장을 안 할 겁니다. 근데 저희는 왜 권장을 하느냐? 이게 들어가야 농사 쉬워져요. 추비에 사용되어져야 될 비용을 줄여줍니다. 그런 게 줄어들기 때문에 벨룸을 뿌려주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토양병에는 벨룸 하나 들어가면서 다 끝나버리잖아요. 이 전체 벨룸이 끝납니다. 벨룸이 어디까지? 이 선충까지. 그러면 진딧물, 총채, 온실 가루약, 뿌리응애약, 잡벌레 이 세 가지만 남잖아요. 그죠? 이 세 가지가 끝입니다. 그리고 잡벌레에 보통 뿌리응애가 등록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묶어주고요. 요래 묶어주고 그럼 끝나잖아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선충과 흰가루, 균핵병 뭐라 했습니까? 벨룸, 총채 가루의 진딧물, 흡접해충이라 그랬죠. 요거 저희가 해보던 게 이미다클로프리드, 이미다클로프리드. 그러면 이미다클로프리드 이게 전부 다 이거 들었는 거예요. 기비 이거 들어가면 총채 가루 진딧물이 방제가 되더라. 그럼 이거 하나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어, 이거 하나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잡벌레, 두더지 뭐 이런 거는 카운터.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면 끝납니다. 이러면 균, 충 다 끝나요. 더 넣을 거 없어요. 뭐 총진 싹이니 총채 싹이니 백강균이니 다 필요 없습니다. 왜 넣어요? 돈 아깝게 넣을 필요 없습니다. 과감하게 빼십시오. 그래서 벨룸으로 벨룸으로 선충, 흰가루, 균핵, 시드름병균, 푸사리움균 다 되거든요. 방제가 돼버리잖아요. 방제돼버리고 총채, 가루이, 진딧물 한 가지로 다 되죠. 이미다클로프리드의 성분, 예. 약제 그거 뭐 두세 봉지 이래 뿌리면은 금액적으로 얼마 안 하잖아요. 그 다음에 잡벌레 뿌리고 끝나는 거죠. 그러면은 자, 마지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정리해 드리는데 기비 유기물 공급 키쏘 퇴비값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초세조절제 야쿠시 이거 두 개면 비로 끝나죠. 끝나는데 이게 뭐 나는 그래도 미량요소 하나 얹히고 싶다. 미량요소 굉장히 특가 판매한다 그랬죠. 그럼 이 세 개 끝입니다. 퇴비값만으로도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바이러스 바이러스. 이거는 기비에 뿌린다 해서 없어지겠어요? 바이러스. 병균인데 바이러스를 땅에 뿌린다고 해결되겠어요? 비료로? 안 됩니다. 바이러스 뿌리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기비에 뿌리지 마세요. 이거 나중에 오기 시작하면 식물체가 있을 때 관주해줘야 돼요. 식물체가 있을 때. 어떤 거 엔도실, 엔도실, 제균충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 가장 중요한 거네요. 이거 빼먹었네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까지 들으신 분들이 항상 이득을 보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 바이러스 굉장히 중요한 건데, 바이러스 기비에 하지 마십시오. 뭐 바이러스 되니만이, 뭐 미생물을 흔치니만 다 필요 없습니다. 바이러스는 언제 옵니까? 바이러스는 숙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식물체가 증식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식물에 달라드는 게 바이러스지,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토양 내에 뿌려놓는다고 해서 증식하기 전에 뿌려놓는다고 해서 바이러스가 없어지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 바이러스 균을 죽이는 건 뭐 있었어요? 바이러스 균을 죽이는 거. 토양 소독제, 네마섹트, 솔, 네마섹트, 솔킹, 팔라딘 이런 거. 그거 식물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없죠. 근데 무슨 비료가 바이러스가 됩니까? 미생물이 어떻게 바이러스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추비에 들어가면 되죠. 추비에 뭐 들어갑니까? 엔도실, 제균충. 이거 식물체 있을 때 한 달에 한 번씩만 관주해도 다 잡아내요. 바이러스 같은 거. 이해되셨죠? 그래서 바이러스는 절대로 기비에 사용하지 마시고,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비료적인 부분에서는 유기물, 유기물의 공급을 위한 유기물의 공급을 위한 키쏘 사용해 주시고, 초세 조절은 야쿠시 사용해 주시고, 어, 정나는 미량요소 얹히고 싶다. 미량요소 마이크로 스템, 저희가 스템 공급해 드립니다. 이렇게 얹으시고, 그 다음에 농약 별로 얹으시고, 어, 농가별로 토양별로 맞춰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김박사 농약 도매 상사에 전화 주시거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여튼 그 김박사 농약 도매 상사, 김박사 농약이 김주환, 제가 설명해 드리는 어, 모든 부분 농가분들이 쉽고 편리하고 그리고 경영비가 적게 들도록 해서 소득을 높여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올해도 바짝만 잘 준비하셔서 내년에 풍년농사 짓도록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